안녕하세요. 벨칸토 발성 아카데미 문병율입니다. 여러분들 그 발성이나 이렇게 성악을 배울 때 가장 많이 이제 듣게 되는 말들이 있죠. 두성 공명과 복식호흡. 우리가 발성을 배울 때 발성이 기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발성을 배울 때 처음 배우는 게 보통 다 두성공명 아니면 복식호흡입니다. 오늘은 이 두성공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이제 보신 분들은 이분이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가 라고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줄 아는데요. 두성공명 버려야 됩니다. 너무 획기적인 말같이 여러분들에게 들릴 수 있는데요. 두성공명이 여러분들 노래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주게 됩니다. 이 두성공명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버리셔야 됩니다. 먼저 사람들이 생각하는 두성공명이 뭔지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성공명만 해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좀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뒤를 열어서 소리를 올려서 앞으로 이렇게 보내서 노래하는 게 두성공명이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제 비강을 잘 공명을 시켜서 그렇게 해서 앞으로 내는 게 두성이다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우리가 양눈 사이 가운데 전두동이라는 조그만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을 잘 공명시켜서 그래서 여기를 포지션을 두고 노래하는 거를 두성공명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아예 소리를 완전히 위로 올려서 이 머리 위쪽을 완전히 울려서 노래하는 게 두성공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여튼 두성공명 하면은 인위적으로 위에 공명이 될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공명시켜서 노래하는 거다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두성공명은 근대시대 성악 선생들에 의해서 생기게 됩니다. 근대시대 들어서 성악은 굉장히 큰 변화를 갖게 됩니다. 대표적인 게 극장의 규모들이 다 커져버립니다. 두 번째로 오케스트라의 규모가 커져버립니다. 그 중에서도 금관악기가 많이 발달을 해서 오케스트라의 금관악기가 이제 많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수들의 소리가 악기 속에 묻혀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그런 음악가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하게 됩니다. 오케스트라의 규모가 가수들의 생명을 위협한다. 그런 말들을 이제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볼륨을 키우게 할까라는 이제 그런 연구를 하게 되는데요. 마침 이제 근대 시대에 해부학이 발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머릿속에 공명이 될 수 있는 공간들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제 코 안에 비강이라든지 또 양눈 가운데 미간 안에 있는 전두동이라든지 또 왜 비강 안쪽에 있는 그 조그만 공간이 있습니다. 쐐기골 움이라고 우리말로 말하는데요. 이 부분도 이제 공명이 되는 곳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외에도 이제 또 뭐 아예 머리 위쪽으로 좀 올려서 해야 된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공간들을 어떻게 하면 공명을 좀 많이 시킬까? 그래서 그 부분들이 공명이 좀 더 많이 되면은 볼륨이 커질 것으로 기대를 했던 거죠. 그래서 두성 공명은 결국은 볼륨을 키우기 위해서 만든 공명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대 성악 선생들 중에서 가장 유명한 선생님이 계셨는데요. 마누엘 가르시아 2세라는 분입니다. 지금도 이분의 그 발성 이론들을 많이 인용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분이 두성과 또 복식호흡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시고 발표를 하게 되는데요. 당시에 근대 성악 선생들은 그 두성과 흉성, 두성구의 개념으로 생각하는 게 지배적이었는데 이분은 최초로 삼성구의 개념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성, 흉성뿐만이 아니라 중성까지 있다. 삼성구 개념을 주장하게 됩니다. 또 중요한 성악 선생님이 한 분 계시는데요. 릴리 레만이라고 하는 독일의 유명한 소프라노 가수가 계셨습니다. 이분이 1902년에 독일과 미국에서 동시에 How to Sing 이라는 발성책을 발간을 하게 됩니다. 이 책에서 이분이 이제 여러분들이 그 많이 보셨던 그림이에요. 지금 그림에서 보여지고 있는 발성의 지도라는 것을 만들게 됩니다. 최초의 발성의 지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각 음역에 따라서 소리의 방향을 다 나누고요. 그렇게 해서 또한 포지션도 이제 달라져야 된다는 이제 주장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이분이 많이 강조했던 게 연구개를 들고 피치를 올려서 소리를 올려서 양눈 사이에 미간 쪽으로 향하게 해서 그 부분을 잘 공명해서 노래해야 된다. 바로 이제 오늘날 두성 공명에 해당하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분이 강조하셨던 게 저음에서는 구강 안에 구개 쪽 공명을 써야 되고, 중음에서는 비강이 공명의 영역이고, 고음에서는 양눈 사이에 가운데 미간 전두동이 고음의 공명 영역이라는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고음으로 물론 이제 올라갈수록 이제 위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분의 이론의 사실 가장 중요한 포커스는요, 항상 포지션을 전두동에 양눈 사이의 가운데 미간에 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분의 그 두성공명 이론이 오늘날에도 정통 발성, 정통 공명의 이론으로 계속해서 가르쳐지고 있습니다. 사실 현대에 와서 더 새로운 것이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은 근대 발성 선생들의 이론이 그대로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분들은 결정적인 실수를 하고 맙니다. 소리는 공기의 진동을 통해서, 그래서 열린 공간과 통로를 통해서 성대에서 발생된 소리는 구강으로만 가는 것이 원래의 발성 원리지, 이렇게 올리는 것은 원래 발성의 원리에 역행하는 것입니다. 이거는요, 제가 못 간다는 게 아닙니다. 자연의 법칙에 근거한 발성 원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두성공명으로 노래하면요, 안 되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두성공명으로 노래하면 여러분들의 호흡이 망가집니다. 소리가 원래 구강으로만 가는 것을 갈 수 없는 것을 인위적으로 올리고 보내려고 하니까 호흡은 이제 과다호흡하게 됩니다. 호흡의 연결도 끊어지게 됩니다. 소리의 포지션이 이제 올라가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호흡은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호흡이 과다호흡하고 힘을 주게 되면 당연히 호흡은 이제 경직이 돼버립니다. 경직이 돼버리면은 성대를 올려야 할 호흡의 발생이 감소해버리게 되고 죽어가게 됩니다. 호흡의 원리상으로도 호흡은 발성의 행위에만 바로 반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올리면 같이 호흡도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고음을 낼 때 막 올리면은 같이 호흡이 올라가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호흡이 힘들어지고 경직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호흡이 발생이 감소하게 되니까 자연히 더 이제 목에서 힘으로 노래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소리는 닫히게 되죠. 그러면 두성공명을 강조하는 선생님들은 아, 소리가 닫히니까 연구개를 더 올리고 뒤를 더 열고 소리를 올려야 된다라고 이제 가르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호흡이 또 더 올라오게 되죠. 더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호흡이 부족해지죠. 그러면 이제 아하, 호흡이 약하다. 그래서 호흡을 더 많이 하고 더 힘을 더 키워야 된다라고 이제 복식 호흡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호흡이 더 힘을 주게 되니까 더 경직이 되죠. 그러니까 더 호흡이 더 죽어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더 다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또 선생님들은 더 올려야 된다. 그럼 더 호흡은 더 올라오게 되고 더 힘들어지고 계속 그런 이제 악순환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요, 두성 공명을 가리키는 선생님들을 보면은 반드시 복식호흡을 같이 가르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복식호흡도 사실은요, 두성 공명이 생기면서 같이 생기게 됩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공명법이라는 게요, 사실 알고 보면은 진동감이나 울림을 많이 갖게 하자는 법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많이 울리게 되면은 노래를 잘할 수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런데요, 호흡이 경직되면 여러분들 노래를 잘 할 수 있습니까? 결국 공명이라는 것도요, 호흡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인데, 호흡이 힘들어지고 호흡이 경직이 되고 힘이 들어가는데 공명이 잘 될 수 있습니까? 공명의 원리를 봐도요, 공명이란 첫째, 일단 성대에서 소리가 발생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공명이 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셋째, 이 셋째가 중요한데요. 성대에서 발생된 소리가 공명강에 잘 전달될 수 있는 소리의 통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요, 소리가 통로가 없는 곳으로 소리를 보내서 공명을 시킬 수 있습니까? 이게 이론적으로 맞는 얘기입니까? 비과학적인 이론입니다. 여러분들 공명으로 잘 노래하고 싶으세요? 그러면은 일단 성대에서 발생된 소리가 구강에 잘 전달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공명은 알아서 공명강에서 공명을 시켜서 알아서 소리는 이제 공명된 소리가 전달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공명의 원리입니다. 즉, 공명의 원리는 자연스러운 거지 인위적인 개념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왜 이런 방법들을 만들었는지 이해는 갑니다. 근대 시대에는 그 발성의 원리를 몰랐기 때문에 단지 소리가 그 울리는 느낌들에 의해서만 찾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울리는 느낌들에 의해서 그쪽에서 느껴지는 곳을 잘 공명을 시키면은 공명으로 잘 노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은 거죠. 그래서 고음으로 가면 이제 한없이 이제 위로 올렸던 거죠. 그러나 느낌과 실제 발성의 원리는 다릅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느낌에 의존해서 배우시겠습니까? 아니면은 과학적으로 실제 발성 원리에 근거해서 배우시겠습니까? 마누엘 가르시아 2세 선생님이요, 릴리 레만의 How to Sing 이라는 책보다도 8년 전에 영국 런던에서 자신이 그동안 연구하고 가르쳐왔던 모든 발성 이론과 당시 근대의 선생들의 모든 근대 발성 이론을 부정하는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자연의 발성, 자연의 호흡, 다시 벨칸토로 돌아가야 한다는 논문을 발표하게 됩니다. 이 논문이 중요해서요, 제가 본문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소리는 공기의 진동으로만 전달되기 때문에 성대에서 발생된 소리는 구강으로만 전달된다는 발성의 원리를 뒤늦게나마 깨달으셨던 겁니다. 이 논문이 발표할 때는 그분의 나이가 아마 89세 정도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89세의 나이에 그동안 자기가 연구하고 가르쳐 온 내용들을 다 부정한다는 것은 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나는 음을 느끼는 방법에 의한 지도법을 신용하지 않는다. 아까 릴리 레만의 그런 이제 발성의 지도라든지 그런 두성 공명법이 음을 느끼는 방법이었죠. 대부분의 근대 발성 이론가들의 그 공명 이론이라는 게 다 음을 느끼는 방법이었습니다. 음을 만들어내는 가운데 실제로 이루어지는 일이란 호흡하는 것, 성대를 쓰는 것, 그리고 구강 속에서 음을 형성하는 것이다. 가수는 이것밖에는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된다. 지난날 나는 이것 이외의 일에도 손을 대었던 것이다. 즉 음을 머리 쪽으로 향하게 한다든지 호흡에 대해서 특수한 무엇을 한다든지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일을 하였다. 그러나 세월이 지남에 따라 나는 이들을 불필요한 것으로 폐기하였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시 근대 발성 선생들의 두성 공명 이론들, 느낌에 의한 그런 공명법들을 다 지금 부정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구강에서 떠나지 말라는 얘기죠. 그 이상을 건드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느낌에 따라 각 음역대에서 소리의 방향을 다르게 주장하는 것도 잘못된 것으로 정리했습니다. 오늘날 행해지고 있는 목소리를 앞쪽 또는 뒤쪽 혹은 위쪽으로 향하는 따위의 일들도 나는 비난한다. 공기의 흐름이 어떤 종류의 음에서는 경구개로 향하여 발사된다든지 다른 종류의 음에서는 연구개로 발사된다든지 혹은 여기저기에 반향한다든지 하는 생각은 불합리하다. 여러 음에서 소리의 방향과 포지션이 다르면 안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릴리 레만의 음의 지각도에서는 다 다르다고 표현하지만 그러나 마누엘 가르시아 2세 선생님은 나중에 그것을 부정하고 잘못됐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르시아 선생님이 스스로 폐기했다는 그런 이론을 갖고 그것이 벨칸토 발성이라고 추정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인위적으로 소리를 올려서 돌려서 이렇게 하는 발성은요, 벨칸토하고 전혀 연관이 없습니다.
벨칸토의 마스케라와 근대의 두성공명의 소리의 방향 자체가 틀립니다. 두성공명을 버려야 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두성공명으로 노래하면 발음이 망가집니다. 자, 발음은요, 구강에서 형성이 됩니다. 성대에서 발생된 소리가 구강으로 전달되면서 거기서 조음 과정이라는 것을 통해서 발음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리고 또 그 발음이 공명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발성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두성공명으로 노래한다고 소리를 위로 올려버리면요, 구강을 패싱하게 됩니다. 그럼 구강에서 발음이 형성이 되는데 발음이 잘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두성공명으로 노래하는 가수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발음을 알아듣기 힘듭니다. 발음이 엉망이 돼버립니다. 그것은 당연한 겁니다. 두성공명은 발음과 공명을 분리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발성의 원리상 모순이고요, 이론적으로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명백하게 잘못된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인위적인 두성공명법에 집착하는 것은요, 여러분들의 발성과 호흡을 망가지게 하는 지름길입니다. 두성공명을 버리세요. 두성공명을 버리면은 어떻게 공명으로 노래하란 말입니까? 이런 질문들을 하시겠죠. 마스케라로 노래하시면 됩니다. 두성공명을 버려라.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